터치가.
매혹을 차긴 하는데요. 너무 좋고요. 디바 안 터치면 나이스.
디바가.
여우길 캐시 미쳤다. 야, 너네들 정말 최고야.
디바.
좋습니다. 진짜 최-
와, 아니 진짜 방울 개쳤어요.
와, 이거 헤드야? 괜찮아요. 아, 앞뒷라인 힘 관리 너무 좋고요. 이제는 슬슬 뒷라인 도와주세요. 나이스.
나 좀 죽어. 어디 갔어?
죽어야 돼. 나이스.
뒤져! 나이스!
<laughs>
뒤져.
어, 이번 판 쩔었습니다, 진짜.
어.